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하실래요?
그거 다 가능해요.
진짜요?
네.
아쉬운데요?
네? 다 가능, 다 가능.
오케이, 에르시.
당신 곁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저격당하셨는데요, 캠피언님?
계속 강화를 유지합니다.
갈 땐 가더라도.
에이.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토르비욘.
뭐 재웠어, 뭐 재웠어.
수면총 없다. 아나 필요 없는데, 지금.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여기서 재워놨는데. 힐 밴까지. 나이스.
어이구.
아!
아이고, 이게?
너무 들어갔다.
거점 먹어보자, 한번.
라인 원, 라인 원.
공격력을
라인 원. 아, 저게 안 돼? 밟고 죽어, 그냥, 끔피님.
<laughs> 밟고 죽으래!
밟고 죽어, 뭐 하는 거야?
<laughs> 나이스! 이거 탱커님 너무
나이스.
바로, 바로 가지.
좋다. <laughs>
아나 필, 아나 필. 어,
왼쪽 토르비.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우리 아나 없어서 피 관리 안 돼요, 라인이 천천히.
팀편님 뒤에 토르 있어요. 조심해요.
나왔어, 나왔어.
뭐야.
여기 이 층에 토르, 이 층 토르.
맥크리, 맥크리 조심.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필, 필, 필.
저 있어요, 저 있어요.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나이스.
걱정 마세요.
와,
제가 뒤에 있습니다.
나이스.
어, 개 잡았노. 머리 안 보였는데.
발가락 같은, 발가락.
제가
예, 방으로 온다, 방.
웬 토르요?
음파 바뀌었다.
발타를 끌어올립니다.
저 있어요.
어, 망치 조심.
아이씨.
아, 힐 밴이야. 자꾸 죽자, 그냥. 남자답게. 남자답게 죽어, 그냥. 나이스.
야, 너무하다.
아, 힐 밴 아마, 힐 밴만 안 맞았으면 살렸을 텐데.
그러니까.
아쉽다.
자,
우리 라인 공격.
라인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궁이 없네요.
어, 상대 망치 하나로 교환 잘했다, 근데.
바른이 거의 힐 안 돼요.
힐팩, 힐팩 있어. 얘네 방으로 오는 것 같은데.
정면, 정면.
아니,
왔어, 정면. 이미 왔어.
방도
방에, 방에 한조, 방에 한조.
아, 힐 밴이다.
어우, 이렇게 안 맞아. 한조 필.
라인 개피, 라인, 라인 개피.
한조 필 뒤에, 아나님 뒤에.
보여줘, 메르시.
내가 보여줄게. 아야, 안 돼. 저희 궁 많으니까 같이 가시죠.
이 층 밀고 가실?
아, 뽕, 뽕 태우게 좀 빨리 빼봐요, 선생님. <laughs> 뽕 탔다.
나이스.
한조 잡았어, 한조 잡았어.
한조 없음, 한조 없음.
나 잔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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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부활 있어.
나 바로 죽겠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죽여. 거점.
나이스.
부르셨나요?
<laughs>
점수 일 대 영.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음,
내 길은 내가 비추겠어. 가까이 걱정 마세요.
라인 느낌 있긴 하시긴 하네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끝내주는데 거의.
바, 바스 원챔 뭔 소리? 아니.
바스 원팀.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정면인 것 같아요.
이쪽입니다.
응?
토르카, 토르카.
나이스.
우리 힐 밴. 라인 깊숙이 가면 힐 안 돼요.
응?
치료해드릴게요.
내가 돼요.
이 층에 솜브라. 아이고 죽었다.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어, 나 잔다. 오, 케어 되나?
저, 올 사람 없을걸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오,
어, heal ban, heal ban.
당신이 강화도로
아, 못 찍었다.
에이씨, 바스 지금 갑자기 나왔네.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한 이쯤 있을 텐데, 솜브라.
역량을 끌어내 볼까요?
아나 수면 추종 없고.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바스 힐 밴.
망치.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라인 재웠다 정면에.
다, 다 필, 다 필.
총괄.
오, 방안 밀어야 될 것 같은.
라인 힐 안 돼.
방안 밀어야 돼.
라인 안 돼, 안 돼!
방안 밀어야 돼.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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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고 라인. 뒤에 뒤에 뒤에.
이게 방안 밀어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뒤에 솜브라 있어요, 백님.
응?
당신 곁에 있어요.
전차보도 뺐어요.
힘을 선사해드리죠.
아닌가? 아나, 아나 아니면 나.
나야! 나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돌? 음.
필, 필. 솜브라 필. 뭐야, 이거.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저 불 붙었어요.
한두 칸 막으면 되겠다.
야타. 어, 야타.
힘을 증폭해드리죠.
살짝 빠질게요.
네.
나이를 속일 순 없다고 했잖아요.
솜브라 필인데? 잡았다, 잡았다.
아 진짜.
아이고, 힐 아까.
와이! 맞았다.
맥크리가 다섯 명 따면 이겨. 바스가 여섯 명 따면 이겨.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다섯 명 따서 다섯 명.
힐 밴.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아직 초월 없을 것 같은데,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다. 라인 잡 라인 던졌다.
후벽으로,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야타도 잡았어.
나이스.
뒤에 솜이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아니 수면 뭔데?
나이스.
여기, 여기 이 층, 이 층에. 이 층 솜브라.
아, 맞췄다. <laughs>
<laughs>
예.
와.
맛있다.